할아버지, 전 바빠서요. 면회는 힘들 것 같아요. 그 한마디가 할아버지의 세상을 멈추게 했습니다. 서울 강남구 법무사 사무실. 칠십오 세 박철수 할아버지가 도장을 찍습니다. 아파트 십오억, 현금 오억, 총 이십억 증여. 손자 민준 서른 살. 십 년 전 아들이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며느리는 재혼해서 떠났습니다. 할아버지가 홀로 민준이를 키웠습니다. 대학교 학비, 생활비, 자취방세 등등. 손자에게 들어가는 돈은 모두 할아버지의 것이었습니다. 민준은 졸업 후 삼 년째 취업에 실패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손주가 걱정돼서 어느 날 불렀습니다. 민준아, 할아버지가 재산을 물려주려고 해. 민준이 놀랍니다. 할아버지, 진짜요? 넌 우리 집안 유일한 후손이야. 민준이가 할아버지를 껴안았습니다. 감사해요. 평생 할아버지 잘 모실게요. 할아버지가 미소 짓습니다. 그래, 할아버지는 널 믿는다. 증여가 완료되었습니다. 아파트 명의가 민준에게 넘어갑니다. 현금 오억도 민준 계좌로 이체됐습니다. 할아버지는 월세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오십만 원, 연금 팔십만 원으로 생활합니다. 그래도 행복했습니다. 민준이가 잘 살 테니까. 일주일 후 민준이 찾아왔습니다. 할아버지, 저 결혼해요. 할아버지가 기뻐합니다. 정말? 언제? 다음 달이요. 좋아, 축의금도 넉넉히 줄게. 민준이가 떠난 후 할아버지는 옷장을 엽니다. 그리고 이십 년 된 양복을 꺼냅니다. 우리 민준이 결혼식에 입어야지. 일주일 후 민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할아버지, 결혼식 말씀인데요. 저희 작은 결혼식으로 하기로 했어요. 직계 가족만 조촐하게 초청하려고요. 할아버지 가슴이 철렁합니다. 할아버지는 직계 가족 아니니? 죄송해요. 신부 쪽에서 하객을 적게 하자고 해서 어쩔 수가 없어요. 할아버지가 억지로 웃습니다. 그래, 괜찮아. 전화를 끊습니다. 할아버지는 양복을 다시 넣습니다. 눈물이 흐릅니다. 결혼 후 일 개월 후 민준에게 전화합니다. 민준아, 할아버지야. 아, 할아버지, 밥이라도 사줄까? 저 바빠서요. 다음에 연락드릴게요. 전화가 끊깁니다. 이 개월 후 민준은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할아버지가 민준 집을 찾아갑니다.
강남 아파트. 할아버지가 살던 그 집입니다. 초인종을 누릅니다. 민준 아내가 문을 엽니다. 누구세요? 나, 민준이 할아버지야. 여자 표정이 굳습니다. 민준 씨 없는데요. 나중에 오세요. 문이 닫힙니다. 할아버지는 복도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삼 개월 후 할아버지가 화장실에서 쓰러졌습니다. 뇌졸중. 병원 중환자실로 실려갔습니다. 할아버지가 떨리는 손으로 민준에게 전화합니다. 민준아, 할아버지 쓰러졌어. 지금 병원이야. 민준이 짜증을 냅니다. 할아버지, 전 지금 바빠요. 회의 중이에요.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전화가 끊깁니다. 할아버지 눈에서 눈물이 흐릅니다. 간호사가 할아버지를 봅니다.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할아버지는 대답하지 못합니다. 일주일 후 의사가 말합니다. 보호자 없으시면 요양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할아버지는 요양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한 달 이백만 원. 국가 지원으로 겨우 들어갔습니다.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아무도 찾아오지 않습니다. 어느 날 사회복지사가 찾아왔습니다. 할아버지, 이런 경우에는 증여 후 부양의무 위반으로 소송할 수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이 개월 후 법정. 판사가 서류를 검토합니다. 증여 후 이 주 만에 연락 두절. 결혼식 초대 거부. 병원 입원 시 방문 거부. 요양병원비 미지원. 명백한 부양의무 위반. 판결이 나왔습니다. 증여 취소. 재산 환원. 민준 얼굴이 하얗게 질립니다. 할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할아버지가 고개를 돌립니다. 삼 개월 후 할아버지는 아파트를 돌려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집에서 살지 않았습니다. 아파트를 팔고 전액을 불우이웃 재단에 기부했습니다. 지금은 작은 원룸에서 소박하게 삽니다. 어느 날 민준이 찾아왔습니다. 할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할아버지가 말합니다. 민준아, 내가 잘못한 건 나를 버린 게 아니야. 내 스스로를 버린 거야. 돈만 보고 가족을 잊어버렸지. 민준이 무릎을 꿇습니다. 할아버지가 말합니다. 내가 너한테 준 건 돈이 아니라 기회였어. 사람답게 살라고 준 기회. 그 기회를 내가 버린 거야. 진짜 가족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매주 전하는 따뜻한 저녁 노을입니다. 당신의 하루 끝에도 따뜻함이 머물길 바랍니다.